음,
이 줄은 여덟 개인데
음,
이게 지금 루디아의 그 자주색을 지금 비싸니까 이걸로 했는데
음, 음.
그 이렇게 기어다니는 게 뭐지?
뭐야?
천천히 기어, 달팽이.
네.
이 그러니까 로얄 블루를 만들기 위해서 일 점 사 그램을 추출하려면은 달팽이 만 이천 마리의 그 맑은 체액이 필요해.
아, 맞아. 아,
그러니까 얼마나 비싸겠어요.
아,
그런데 이게 여덟 줄에 다섯 마디는 이건 모세 오경을 의미해요.
음,
모세 오경을 의미하고 이 파란 네 개의 밴딩은 아도나이 여호와,
음, 음,
여호와를 상징하는 거예요.
음,
여호와를 상징하면서 여호와 야해 에하드 원 하나.
음, 음, 음,
그러니까 신명기 육 장 사 절에 여호와는 하나이시다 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칠, 팔, 십일, 십삼 이거를 합치면은 그러니까 칠과 팔을 합쳐서 십오가 되는데 요드가 십이야. 숫자가. 해가 다섯이야. 그래서 어, 십삼이 에하드 하나라는 뜻이고, 그리고 칠, 팔, 십일, 십삼 다 합치면은 서른아홉 개야. 이것이 서른아홉 개는 예수님이 서른아홉 대의 채찍을 맞는 것을 맞은 것을 상징을 해요. 여기에 그래서 예슈아는 하마시아 메시아고 예슈아가 하토라고 예슈아가 베찌찌트 베찌찌트. 그러니까 여인이 예수님 옷자락을 만졌다고 그래요. 이 옷자락을 만졌을 때 이게 소위 그 알 칸네페이라고 해가지고 날개라는 뜻도 돼요. 이게 말라기 사 장 이 절에는 치료하는 광선으로 <coughs> 해석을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coughs> 예슈아의 날개로부터 흘러내리는 치료의 능력이 이게 그, 그, 이 혈병 흘린 여자가 이 찌칫을 잡았다라는 것은 예수님을 잡았다라는 얘기예요.
이게 치유가 흘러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런 이제 의미가 되는 거고, 여기에 바루크 아타 아도나이 엘로헤이누 멜레크 하올람, 영원하신 왕 우리 하나님 여호와 당신은 축복을 받으십시오. 우리 피조물 측에, 피조물 편에서 하나님을 축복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셰르, 이 아셰르는 관계대명사인데 이 영원하신 왕 우리 하나님 여호와 당신은 밀레 에트콜 하토라 베예슈아 하마시아. 그러니까 영원하신 왕 우리 하나님 여호와 당신은 예슈아 하마시아 안에서, 예슈아 안에서 모든 토라를 성취하십시오. 모든 토라를 성취하십시오. 그리고 예 키사, 여기 키사는 그리고 모든 토라를 성취하시고 그리고 덮으십시오. 뭘 덮, 덮으시는가? 에트 클라누, 우리 모두를, 우리 모두를 베 찌드카토, 그의 의로우심으로, 그러니까 예수와 하마시아의 의로우심으로 우리 모두를 덮으소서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이거를 기도할 때, 성전 들어갈 때 이거를 쓰는 것은 이게 개인 회막, 개인 성막이 되는 거예요.
음, 음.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 버리고 성전이 파괴되고 에이디 칠십 년에 성전이 파괴되고 성전 이제 제사가 없어져 버리니까 어떻게 이것이 개인 회막 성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임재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깊은 의미를 가지고 이거를 머리에 쓰고 기도하는 유대인들과 이스라엘이 아닌 다른 이방 그리스도인들이 이 깊은 의미를 모르고 그냥 기도하는 것하고 기도의 깊이가 영적 의미가 같겠어요? 다르겠어요? 다른 거지. 다른 거지.
그래서 다섯 마디가 토라를 의미하고 파란색, 이게, 이게 이제 어, 로얄 블루, 또 하늘의 색, 하나님을 상징하는 색이에요. 그래서 여호와 또는 야훼 에하드, 여호와는 한 분이십니다. 그 한 분이신 여호와께서 저를 여호와의 의로움으로 덮어주십시오. 예수와의 의로움으로 저를 덮어주십시오. 그런 의미를 갖고 기도하고 쇼파를 부는 거예요. 자, 또 이제 이거는 일반적으로 어, 쓰는 거지만 이거는 이제 크게 제사장들이 이제 또 쓰고 랍비들이 쓰, 쓰는 거예요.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바루크 아타 아도나이 엘로헤누 멜레크 하올람, 영원하신 왕 우리 하나님 여호와 당신은 축복을 받으시옵소서. 아세르 관계대명사. 그러니까 이, 이분, 이분에 의해서 키 키드샤누, 우리를 거룩하게 하신 베미츠보타브, 그의 의로우심으로 그의 율법으로 우리를 거룩게 하신 베 찌드카누 레 히트 아테프, 그의 의로우심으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감싸소서 레 히트 아테프 베 찌찌트, 이 찌찌트로, 그러니까 토라도 예슈아고 이 찌찌도 예슈아인데 그 의로움으로 그리고 이 찌찌 예수님으로 우리를 감싸 주십시오. 우리를 덮어주시고 우리를 감싸 주시라는 여망이 있는 거지 이게.
이렇게 어, 유대인들이 이거를 쓰고 기도, 기도하고 하니까 그냥 쓰는 것으로 우리가 객관적으로 시각적으로 바라보지만 이들은 이미 이렇게 깊은 의미를 가지고 개인 회막, 개인 장막, 그리고 그 임마누엘 안으로 내가 들어간다라는 사실. 그래서 임마누엘 그 영원하신 왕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덮으시고 그 의로움으로 덮으시고 나를 감싸주기 때문에 나는 주님의 백성입니다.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진정한 의미의 창조적 고백을 하는 깊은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네, 그 유대인, 러시아계 유대인 부부가 와서 이 생명수 교회 십자가가 어디 있어요?
밖에 야, 야, 야외에 있습니다.
바, 밖에 있어요. 어, 그 십자가를 만들어 줬다라는 이 영적 비유가 우리 김 목사님과 사모님이 이거를 바라시고 하나님 기도를 시키실 거예요. 그 기도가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네.